카카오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에 위치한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 매개 서비스 업체입니다. 카카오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한 사만 팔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대비 약 마이너스 구, 육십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육만 천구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삼만 칠천삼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천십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일 오십팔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카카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육, 구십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백칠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삼백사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칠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 가장 많은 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일 가장 많은 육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육 점 일칠 퍼센트에서 약 이십팔 점 영팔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약 이십팔 점 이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약 이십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칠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구천삼백이십일억 대비 약 칠백이십칠 점 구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사천이백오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팔백팔십오억 대비 약 삼백칠십구 점 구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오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삼천이백팔십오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칠백팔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오백십칠 점 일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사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. 카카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육십오 점 칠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팔십팔 점 삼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칠십사 점 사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삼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이 점 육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팔 점 칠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일 점 이삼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.
카카오의 시가총액은 이십일조 육천삼백팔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칠 위, 자료처리, 호스팅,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매개 서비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칠조 칠천백칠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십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팔십 위, 자료처리, 호스팅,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매개 서비스업 기준 삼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사천이백오십이억 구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구십이 위, 자료처리, 호스팅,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매개 서비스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삼천이백팔십오억 칠천이백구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사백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팔백오 위, 자료처리, 호스팅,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매개 서비스업 기준 십칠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카카오에 대해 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팔만 삼천 원을 제시하였고 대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육만 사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칠만 삼천칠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육만 사천오백 원에서 칠만 이천칠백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사만 천육백 원에서 사만 팔천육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이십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